물가가 낮게 나와서 좋기는 한데 마이너스다. 요거는 시장 봐야 됩니다. 지금은 상승으로 출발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거 좀 빠질 수 있어요. 자, 미국의 고용 예비 벤치마크 보고서 발표, 연준 통화정책 영향은 어제 중요한 지표가 발표가 됐죠. 어, 미국의 고용 지표 벤치마크 수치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제 수치 발표된 게 구십일만 천 명이 감소를 했어요. 하향 조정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그 매달 초에 발표되는 비농업 고용지수, 뭐 실업률, 이게 정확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죠. 그래서 이십사 년도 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일 년 동안 발표했던 비농업 고용 수치를 좀 더 정확하게 분기별로 이제 고용임금 그 인구 조사가 있거든요. 요 수치 데이터상 좀 정확하게 발표를 해야겠다 라고 하는 게 어제 발표됐던 예비 벤치마크 보고서예요. 요게 이제 예상치고, 예상치는 매년 구월 초에 발표됩니다. 그리고 확정치는 해서 이월에서 삼월 정도 발표되기 때문에 내년 이월 달에 발표가 되겠죠. 이번에 발표된 게 구십일만 천 명이 감소를 했다 그래요. 그 말은 즉슨 한 달에 한 칠만 몇 명씩 감소를 했다는 거죠, 실제로는. 지금까지 우리가 보셨던 미국의 고용 지표가 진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번 연도만 그런 게 아니라 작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작년에 아마 육십만 명인가 칠십만 명 정도 하향 조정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구십일만 명이면 많은 거지. 지금 월가 컨센서스가 몇만 명이었냐면 육십팔만 명이었어요. 그리고 월가에 예상하는 이제 기관들, 얘네들이 예상한 수치가 팔십만에서 백만 명이었습니다. 근데 어제 구십일만 천 명 나왔죠? 그럼 많이 나온 거지. 그리고 베센트 재무장관도 한 팔십만 명 나오지 않겠니? 라고 했는데 구십일만 명 나왔어요. 자, 그럼 여러분 봅시다. 미국의 고용지표가 예상한 것보다 많이 감소를 했어. 어, 줄었어. 이걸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 시장이 뭐라고 판단했죠? 긍정적으로 판단을 했죠. 어, 미국의 고용지표가 예상치보다 조금 안 좋네? 야, 경기 침체 아니야? 라는 우려도 있지만 그것보다 뭐가 더 셌다? 구월 십팔일 날 연준이 내리는 금리 인하 좋은 거 아니야? 오십 비피도 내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거는 좋다. 지금 bad news는 good news로 시장이 좋게 바라보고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구월 달 금리 인하는 뭐 기정사실하고 이십오 비피, 오십 비피 둘 중에 뭐가 이제 중요한지인데 오십 비피가 살짝 올라갔어요. 근데 하지만 발표되고 난 이후에 또 오십 비피는 떨어졌죠. 어, 오십 비피까지 할 정도는 아니야 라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고용시장 둔화가 되는 거는 그래도 좋다. 어찌됐든 간에 연준은 금리를 내린다. 오늘 피피아이 그리고 내일 발표된 씨피아이가 높더라도 구월 달에 내린다. 어, 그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럼 금리나 기대감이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나스닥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그래서 미국 증시는 지금 너무 좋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반토막 연간 고용에도 삼 대 지수 사상 최고치 경신. 미쳤죠, 여러분들? 계속 올라갑니다. 죽을 기미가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시장이 좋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 자, 대법원 트럼프 관세 항소 신속 심리에 합의. 자, 연방법원과 계속 트러블을 내고 있는데, 어, 신속하게 심리하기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좀 판단이 나올 것 같은데 십일월 초에 심리하겠다고 하네요. 어, 연말 전에 판결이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판결이 만약에 트럼프가 관세를 안 한다, 안 된다 라고 하면 우리한테 사고예요. 어, 사고입니다. 안 좋을 수 있다.
뭐 어느 리서치 기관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 미국이 그동안 기업들한테 걷었던 자금들이 기업들한테 다시 돌아가니까 얘네들이 뭐 자사주 매입을 하든 뭐 현금을 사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다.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는다. 삼백일 조든 뭐 삼백삼 조든 헌법을 뭐 어찌됐든 간에 국가 뭐 비상사태를 터뜨리던 무조건 관세를 거두려고 할 거다. 이를 더 크게 만드는 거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십일월 달에 또 이게 결정 나더라도 또 질질 끌 거예요. 어, 그래서 아마 시장에 크게 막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지켜봅시다. 요것 때문에 시장이 뭐 무너진다, 올라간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은 어, 시기상조다. 어, 두 달까지 아직 더 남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뭐 십일월 달에 신속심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뭐 만약에 그 전에 뭐 시장이 좀 올라갔는데 뭐 요것 때문에 떨어진다, 뭐 트리거가 될 수는 있겠죠. 어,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다. 자, 트럼프, 이유, 중국, 인도의 백 퍼센트 관세를 러시아 압박 강화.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들? 오늘 피피아이 얘기 좀 드리면서 물가 얘기 좀 드려볼게요. 십이 분 있다가 피피아이 발표되죠? 여러분들의 예상이 어떻습니까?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소폭 상승? 제가 하우스 방송에서는 얘기 드렸죠? 오늘 어떻게 나올 건지? 예상보다 높게? 어, 살짝 높게 나올 것 같아요. 저도. 살짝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의에 나왔던 코인 올랐어요? 이따 말씀드릴게요. 많이 올랐죠? 소폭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내일 또 씨피아이도 봐야겠지만 내일 씨피아이, 그러니까 피피아이가 좀 많이 오를 것 같고, 씨피아이는 뭐 월가 예상치랑 비슷하던가 아니면 소폭 얘도 오르던가 뭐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자, 피피아이는 생산자 물가지수죠. 어, 한 달, 두 달 정도 선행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씨피아이에 아마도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어, 그래서 피피아이 높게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코인 이슈야 오늘 높게 나오고 내일 낮게 나오면 뭔데 그게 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걱정할 만한 물가 폭락, 물가 상승 가능성은 아직까지 낮다. 왜 그러냐? 자, 여러분들 볼게요. 트럼프 이유, 중국, 인도의 백 퍼센트 관세를 러시아 압박 강화. 지금 미국과 중국, 미국과 이유, 미국과 다이렉트로 관세 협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느 정도 일단락 협상이 됐어요. 그래서 뭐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내지 뭐 비슷비슷한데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트럼프가 이유한테 뭐를 요구하고 있냐면, 야, 너네 이유, 너네 경제 힘들지. 근데 중국이랑 사이가 좋다더라. 응? 중국이랑 너네 관세 인상 올려. 야, 너네 한국, 어, 일본, 너네 중국이랑 사이 좋다더라. 너네 관세 좀 올려라. 미국의 우방 국가들한테 중국과 뭐 인도 얘네들 관세를 올려라. 요런 얘기를 하죠. 지금 무슨 작업일까? 제가 올해 상반기에 여러분들 트럼프 관세 정책은 장기간 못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관세 정책 때문에 시즌이 종료되지는 않을 거예요. 미국과 중국의 본격적인 무역전쟁은 펼쳐지지 않을 겁니다. 그 이유가 뭐였죠? 미국이 아직 중국과 일 대일로 본격적으로 몸체를 때릴 수 있는 무역전쟁 준비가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트럼프 일 기 때 이천십육 년도, 십육 년도부터 이십 년도가 트럼프 일 기 때는 미국이 중국이랑 싸웠어요. 근데 중국이 막 멕시코를 달고 오고 뭐 또 누굴 달고 와? 멕시코, 뭐 베트남, 뭐 캐나다 요런 국가들 막 어? 거지거지 막 달고 다녀. 중국을 때리더라도 중국의 아픔이 다른 글로벌 국가들, 주-, 미국으로서 수출을 할 수 있는, 우회 수출을 할 수 있는 국가들로 공격력이, 피해가 나눠서 받고 있었죠, 중국이. 근데 지금은 알았어, 오케이, 일 차전 때 그렇게 했지? 그러면 미국과 중국 쉽사리 못 싸워요. 미국은 내 편들, 그리고 중국이 미국한테 우회 수출할 수 있는 국가들을 다 잘라놓고 그때 미국을 때리자, 중국을 때리자. 내 우방 국가들을 사귀어놓고 우방 국가들과 같이 중국을 때리자. 예전에 한번 다뤄드렸었잖아요, 여러분들. 전 세계 일 등 기축통화 국가들은 일삼오 정책을 펼친다고. 이 등을 죽이기 위해서 일 등, 삼 등, 사 등, 오 등 같이 편먹고 이 등을 죽인다고. 지금 그 정책을 펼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야, 너네 이유 우리랑 친하지? 중국한테 관세 때려. 야, 일본, 한국 너네 우리랑 친하지? 중국 관세 때려. 지금 그 모양 그 꼴 지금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본인이 못 때리니까. 직접적으로 물가 튈까봐. 근데 여러분들 요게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 물가 튑니다. 본격적으로 튀어요. 어, 전 세계 글로벌 공급망이 다각화되면서 다변화되면서 물가가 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근데 이게 지금 중국이랑 인도가 마음에 안 들어서 겁주기용으로 하는 건지 진짜 그렇게 가는 건지 이거는 몰라요. 트럼프 의중을. 만약에 진짜로 관세를 매기는 방식으로 간다? 이유는 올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프랑스, 독일 경제상 어떤지 아시죠, 여러분들? 국채 그림만 보도 알잖아. 그럼 무조건 영국도 마찬가지고 얘네들 갈 수밖에 없다. 미국 하는 대로. 이렇게 되면 물가 튑니다. 근데 만약에 그냥 중국이 마음에 안 들고 러시아가 마음에 안 들고 그냥 압박용으로만 쓴다. 그러면 물가는 튀지 않는다. 어, 그래서 뭐 오 분 뒤에 발표되겠네요. 어, 물가가 튀어서 증시가 막 무너지거나 급락하는 이런 가능성은 좀 낮지 않을까. 어, 일단은 우리가 물가 때문에 고생하는 거는 진짜 빨라도 한 연말, 진짜 변수 때문에 나온다 그러면 시월 달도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어, 조금 기다리셔야 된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에이아이 인프라 기업 네비우스, 마이크로소프트와 계약. 자, 제가 이걸 왜 갖고 왔을까요? 네비우스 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갖고 왔을까? 아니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알리바바 에이아이 자체 칩 어, 만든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관련 쇼크들이 막 일어날랑 말랑 했었죠. 에이아이 버블이다, 거품이다. 하루아침 사이에 요게 또 쑥 사그라들었어요. 어, 연일도 미국 증시가 전고점을 때리고 있죠. 에이아이 기업들이 주가가 다시 올라간다. 어, 에이아이 버블은 계속된다. 유지된다. 어, 오라클 보셨죠? 실적 안 좋더라도 에이아이 올라가니까 주가 올라갑니다. 에이아이 아직 안 꺼졌다. 그럼 여러분들 에이아이 버블이 아직 안 꺼졌다는 건 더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자, 오라클 실적 기대치 밑돌아도 에이아이 클라우드, 에이아이 들어가면 올라간다니까. 이십이 퍼센트 올라가잖아요. 에이아이 기대 실적은 아직 안 끝났다. 어. 그러니까 미국 연방법원 쿡 이사, 연준 이사직 일단 유지 판결, 트럼프의 정치 개입 제동했다. 그래서 쿡 이사도 쉽지 않아요. 잘리는 거 쉽지 않습니다. 계속 질질 끌 거예요. 끌 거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쿡 이사를 건드리는 거는 저는 이거는 좋지 않다고 봅니다.
어, 쿠기사까지는 조금 선을 넘었어. 오히려 채권금리 올라갈 수 있는 채권시장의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연준의 독립성을 보존해주면서 뒤에서 조작을 해야지. 뒤에서 때리고 너무 대놓고 해. 어, 요거는 좋지 않다 라는 말씀. 자, 월드코인 폭등의 빗썸 점유율 사십육 퍼센트, 업비트 독주 흔들리나. 지금 뭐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좀 많이 오르고 있죠. 어, 이따가 섹터별로, 어, 상승하는 거 요거 좀 얘기 좀 드려볼게요. 코스피 사상 최고치 경신, 외국인 조단위 매수. 코스피도 지금 올라갔죠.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한국 증시도, 어, 한국 증시도 좋다. 나쁘지 않다. 전세계 증시가. 자, 트럼프의 오십 퍼센트 관세 폭격, 브라질 커피 산업 직격탄. 이게 문제예요. 음? 물가가 어디서 올라갈지 어디서 튈지 모른다고. 어? 브라질이랑 싸우지, 인도랑 싸우지. 좀, 어, 좀 좋게 지-, 지낼 수는 없나? 우리 상승장 끝나기 전까지. 이렇게 투닥투닥 싸우고 계속 이렇게 일을 벌리니까 물가 상승 우려가 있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자, 블랙록 연준 구월달 빅 컷 전망 재확인의 강세. 그래서 구월달 빅 컷 한다. 뭐 블랙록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오십 비피 가능성도 열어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십오 비피 가능성이 높겠죠. 어, 그래도 이제 시장이 오십 비피까지 바라본다는 건 금리나 기대감까지 살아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 발표되는 피피아이랑 내일 발표되는 씨피아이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 구월달 금리 인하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판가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정치인 디지털 자산 투자자까지 볼 수 있는 로빈후드 소셜 출시. 그래서 로빈후드가 참 잘 나가죠. 어, 제가 로빈후드도 한번 얘기를 드렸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코인베이스 얘기하면서. 그래서 로빈후드 아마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이 돼요. 자, 블랙록 씨아이오 아까 얘기 드렸고, 자, 코인 없고 하루 만에 오천 퍼센트 급등. 유명인 한마디에 천백십 퍼센트 뛴 부동산주. 야, 밈주식이 과열되고 있네요. 참 씁쓸합니다. 이따 좀 얘기를 드리겠지만 원래 이거 어디에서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올라야 돼. 오천 퍼센트 급등 말이 돼? 우리 알트코인이 올라야지. 참 답답합니다. 연준 쿠기사 해임 중단 명령이요? 의미 없어요. 크게 의미 없습니다. 어, 시장 영향 안 준다. 참 코인 시장에 일어나야 될 일이 미국 증시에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알트코인이 지금 안 오르죠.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 플로우 테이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억 불 들어왔네요. 다시 유입으로 바뀌었고, 이더리움도 소폭 유입이 들어왔네요. 사천만 불. 의미 없다. 이 정도는. 그래도 유입이 들어왔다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음, 고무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미국 생산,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오늘 발표되죠. 어, 이제 일 분 뒤에 발표됩니다. 그거 얘기해드리고 갈게요. 그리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내일 발표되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됩니다. 소매 판매 지표 발표되고, 아마 오늘 내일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두 개 미친 듯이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연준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어, 요거 좋게 나오려면 오늘 내일 잘 나와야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피피아이 어떻게 나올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신규 주택 판매 지수 발표되고, 국내 총생산 지디피, 근원개인 소비 지출 요거 살짝 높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이십육 일 날 빠진 거 없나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주 미국 재무부 국채경매 입찰 계획 있고요. 어, 삼 년물 수, 수요일날 십 년물 오늘이네. 그리고 목요일날 삼십 년물 장기채 이렇게 발행한다고 합니다. 아마 수, 어, 채권 수요 괜찮을 거예요. 고용시장 둔화 때문에 나쁘지 않을 거다 라는 말씀 드리고, 자, 이제 삼십 분이죠. 어떻게 나왔나요? 자, 이 점 육. 어우, 낮게 나왔어요.
잠깐 봅시다. 월가 예상치가 영 점 삼인데 이 점 육. 어, 좋습니다. 요거는 롱입니다. 그러면 요렇게 나면은 좋다. 자, 잠시만요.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을 봐야 되니까. 피피아이가 마이너스 영 점 일. 잠깐만, 마이너스 영 점 일. 야, 근데 시장이 근데 어렵겠다. 해석을 하려면. 부합이죠. 근데 여러분 잠시만요. 물가가 낮게 나와서 좋기는 한데 마이너스다. 요거는 시장 봐야 됩니다. 어, 시장 봐야 돼요. 지금은 상승으로 출발할 수 있지만 어, 나중에 이거 좀 빠질 수 있어요. 뭐 이더나 비트나 이런 것들은 올라가겠지, 당연히. 어, 얘는 위험성 자산이니까 당연히 오르겠죠. 근데 이거 지켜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피피아이 우리가 높게 안 나왔으니까 좋아. 오케이. 좋은 거 알겠어. 근데 여러분들 볼게요. 마이너스가 떴다는 건 뭔 뜻일까? 피피아이가 좀 많이 빠졌어. 뭔 뜻일까요? 지금 최근까지 저번 주부터 이번 주까지 미국의 고용시장이 어떻게 됐었죠? 둔화됐었어요. 어, 이건 세부 지표 봐야 돼요. 소비가 줄어서 오히려 안 좋게 볼 수 있다. 어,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경기 침체, 경기 둔화로 볼 수도 있어요. 근원 피피아이도 하회예요. 그러면 이게 시장이 아, 물가가 낮게 나와서 야, 금리 인하 가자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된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예상치보다 많이 좀 떨어졌어? 그럼 구월달 금리 인하, 야, 저번 주부터 고용지표가 깨졌는데 이거 경기 침체 아니야? 소비 감소 아니야? 라고 바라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월가 예상치 그대로 나왔고 그냥 마이너스가 아니라 괜찮게 나왔다. 그러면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내일 거 한번 보셔야 돼요. 야, 물가 낮게 나왔다고 이게 좋다고 생각했더니 시장이 예상만큼 안 올라가네. 지금 미국 증시 크게 안 올라가는데 보니까 지금 시장도 아리까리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일단은 물가 안 튄 게 다행이다. 근원도 예상 삼 점 오 대 이 점 팔 나왔죠? 그럼 여러분들 많이 떨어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게 좋다고만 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 봐. 예상치가 삼 점 오인데 이 점 팔이야. 그럼 무언가 부러졌다는 얘기야. 그래서 시장이 지금 크게 못 움직이는 거예요. 비트나 이더리움이나 얘네들은 이제 어? 헤드라인 지표만 보고 움직이니까 위험성 자산이니까 움직이죠. 올라가죠. 근데 미국 증시는 크게 못 움직인다고. 요거는 제가 씨피아이 내일 거 발표되는 것까지 해가지고 하우스 방송에서 말씀드릴게요. 분석을 해서 어, 어떻게 우리 오늘 말씀드렸던 향방 우리 하우스 시장 view 매수 매도 관련해서 말씀드렸었죠. 그 정리해가지고 금요일날 일곱 시에 다뤄드릴게요.